사람들과 문제없이 잘 지내는 법. 물러서지 않는 관계. 일. 연약함과 친해질 때 더 행복해진다. 언젠가부터 모두 점점 더 독립적으로 변해가는 것 같다. 믿을 건 자신뿐이라고 생각해 자신의 안전장치를 업그레이드시키고 더더욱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기술들을 연마하는 데 열을 올린다. 사람들은 점점 더 강인해지고 독립적으로 변하지만 점점 더 힘들고 외로워진다. 물질적인 생활 수준은 날로 좋아지지만 마음 붙일 곳도 없고 즐거운 일도 그다지 많지 않다. 독립적인 삶은 현대인이 겪는 일종의 병증이다. 자기 자신이 약해질 수 없게 만드는 일종의 병이자 삶 전체를 철저히 통제하는 병이기도 하다. 독립적인 삶이 추앙받는 이유는 오늘날의 사회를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이 독립적인 삶이 곧 강인한 삶이라고 여기기 때문이다. 또 강인함을 추구하는 이유는 사회가 연약함에 대한 반감을 가졌기 때문이다. 본래 약함은 인간의 본성을 이루는 중요한 일부분이다. 자신의 여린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고 약함을 수치스러운 것으로 치부하면 절대 자신의 약함을 드러낼 수 없다. 다른 사람에게 비웃음을 사지 않기 위해 자신의 단점을 꽁꽁 싸매고 숨기는 데 급급한 삶을 살게 된다. 자신의 약함을 억누른 채 능력을 극대화시키면 독립적으로 살 수 있지만 동시에 다른 사람을 의지하는 능력을 잃어버리게 된다. 어떻게 해야 자신의 약한 모습을 드러내면서 힘주지 않고 편안하게 살 수 있을까? 약함은 인간 본성의 기본이라는 점을 인정해야 한다. 이를 부인하고 감추려 할수록 무인도에 갇힌 사람처럼 살게 되고 깊은 피로와 무기력에 시달리게 된다. 모든 사람이 약함을 거부한다면 사회는 방어, 불신, 무관심, 경쟁과 통제로 가득 찰 것이다. 마음에 세워진 벽은 우리 자신이 상처받지 않도록 도와주지만 한편으로는 우리를 고립시키기도 한다. 약함을 인정하려면 몇 가지 이치를 깨달아야 한다. 약함은 인간 본성의 중요한 일부라는 것. 약함을 보일 수 없는 관계는 진실하지 않다는 것.
약함을 드러낼 때 자기중심적 사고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 약함에 물러서지 않는 것이 강인하다는 것이다. 많은 현대인이 독립적인 삶에 지나치게 의미를 부여하며 산다. 이로 인해 사랑하는 사람을 의지하고 친밀한 관계를 처리하는 능력을 잃었는데도 불구하고 말이다. 이는 진실한 나 자신을 잃는 일로 이어진다. 큰 성공을 이뤘을지 모르지만 외딴 섬이 돼간다. 강인한 마음으로 세계를 정복하고 통제하는 법을 배웠지만 세계와 평화롭게 지내는 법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자신의 약함에 물러서지 않고 마주하는 용기를 발휘해보자. 약한 모습을 그대로 드러낼 줄 알아야 진실한 자신을 되찾을 수 있고 그때 비로소 진실한 관계 안에서 힘주지 않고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다. 이. 인간관계에 의연해지는 법. 인간관계에서 어떤 사람이 가장 쉽게 상처받고 짓밟힐까? 인간의 본성과 자신에 대한 이해가 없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일어나는 싸움에서 불리한 위치에 놓인 채 어리둥절해 하다가 의문의 일패를 당한다. 어떤 사람은 자신에 대한 외부의 평가에 지나치게 신경 써 누군가 자신의 자아 정체성을 훼손하려 하면 공격을 피하려고 습관적으로 도망친다. 사실 그들은 자신의 약한 모습을 똑바로 마주할 용기가 없는 것이다. 인간관계에서 생기는 모든 갈등은 자기 자신을 비추는 거울이다. 사람들이 자신을 두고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는 게 두렵고 화가 나는 이유는 여러 가지다. 마음속에 걱정과 불안이 가득하기 때문이고 다른 사람이 자신을 나쁘게 평가하거나 얕잡아 볼까봐 두렵기 때문이다. 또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입을 막으려고 열을 올린다. 마음이 강한 사람인지 아닌지는 사람들에게 상처받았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로 확인할 수 있다. 자아 정체성이 약한 이유는 무엇일까? 타인의 평가에 왜 신경 쓸까? 대개 어렸을 때는 자신에 대한 부모의 평가에 영향을 받으며 자라고 이를 바탕으로 자존감을 세워간다. 성장 후에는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점점 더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 여러 가지 일을 시도한다. 그에 따라 인정받지 못하면 크게 실망한다. 여기서 심각한 문제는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는 일을 벌린다는 것이다. 자신이 하는 일이 맞는지 틀린지, 좋은지 나쁜지조차 헷갈려 한다. 이런 확신마저 외부로부터 얻어야 한다.
수많은 사람이 자신의 부족함과 단점을 마주하기 어려워하지만 의식적으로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이러쿵저러쿵 말들을 늘어놓는다. 이것이 바로 인간관계에서 일어나는 갈등의 시작이다. 온순한 사람은 갈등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본인은 외부로 투사하지 않지만 외부로부터 많은 투사를 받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심하다. 위장을 잘하는 사람은 상대적으로 더 위험하다. 겉으로 드러나는 공격은 반격이라 할 수 있지만 앞뒤 모습이 다른 사람의 공격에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 있다. 또 꽤 많은 사람이 인간관계를 열심히 연구한 뒤 그걸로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하기도 한다. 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이를 통제하려고 한다. 자아 정체성이 약한 사람은 인간관계로부터 파생되는 여러 상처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첫째, 적대감 없이 결연한 태도로 임하자. 대범하고 당당하게 자신의 태도와 입장을 밝히자. 다른 사람의 감정에 영향을 받았든 다른 사람 때문에 부정적인 감정이 생겼든 모두 당신의 자아 정체성이 약하다는 뜻이다. 자아 정체성을 강화해야 한다. 적대감 없이 결연한 태도는 다른 사람의 투사를 수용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타인의 공격에도 분노하지 않고 맞설 수 있도록 돕는다. 둘째, 개인의 경계를 뚜렷하게 세우자. 다른 사람이 당신에게 어떻게 행동하든 그건 당신이 허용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때문에 다른 사람이 당신의 경계를 넘으려고 할 때 당신은 자신의 경계를 인식하고 방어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야 당신의 이익을 침해하는 사람에게 아니 라고 말할 수 있다. 셋째, 그 누구도 얕보지 않도록 하자. 사람들은 자신보다 약해 보이는 사람을 무시한다. 하지만 이는 가장 경계해야 하는 태도이다. 사람이 느끼는 욕망은 대개 비슷하다. 이 욕망은 정상적인 경로로 표현되지 못할 때 위장을 통해 그 모습을 드러낸다. 사람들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나는 이유다. 이때 뒤에서 공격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열세에 처한 사람들이다. 이 모든 사실을 알았으니 내가 나를 아무리 공격하고 끌어내리려 해도 나는 아무 관심 없어. 조금도 신경 쓰지 않아. 이와 같은 태도로 살아갈 수 있길, 하루빨리 그 경지에 도달할 수 있길 바란다.
삼. 나를 지키는 적당히 가까운 관계. 사물을 대하고 처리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다. 다른 사람이 당신을 이해하는 건 불가능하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또 당신에 대한 평가 역시 대부분 정확하지 않다. 그러니 타인의 평가에 목매며 살아갈 필요가 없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고 알아보는 것으로 충분하다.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자신이 분석하고 판단해야 한다. 자신에 대한 책임은 자기가 져야 한다. 나와 남을 구분할 줄 알고 각자 자기의 삶을 잘 영위하면 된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개인의 경계 문제는 저절로 해결되게 돼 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자신을 찾는 일이 선행돼야 한다. 내 자신은 나만이 정확하게 알 수 있다. 나의 부모, 배우자 모두 나보다 나를 더 잘 알 수 없다. 다른 이의 목소리가 아닌 나 자신의 마음의 소리를 받아들여야 한다. 나를 존중하고 자신의 권리를 보호해야 한다. 자신의 권리를 다른 사람의 손에 쥐어주거나 다른 사람이 나를 책임져 주길 기대하면 안 된다. 이 세상에서 나를 대신해 책임져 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 다른 사람을 의지하고 싶은 환상을 버리자. 이는 자신을 무시하는 처사다. 사실 의지하고 싶은 사람들 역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 힘겨워한다. 그런 그들이 어떻게 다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겠는가? 또 어떻게 누군가의 인생을 책임져 주겠는가? 인생의 수호천사를 찾아 떠돌지 말고 나 자신을 책임지는 법을 배우자. 외부 환경이 어떻든 제일 잘 보여야 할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다.